자, 네, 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쌤입니다. 자, 지금 고3 대상으로 하고 있는 수1의 문제풀이를 하고 있어요. 자, 문제풀이를 하고 있는데, 자, 제가 문제풀이를 하다 보니까, 그 고2 상대로 있는 그 수1 있잖아요. 자이스토리에. 그거랑 겹치는 게 너무 많아요. 겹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자, 제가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하다가 생각해낸 결과가 뭐냐면, 일단은 이거를 다 처음부터 모든 문제를 하는 거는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너무 겹치는 게 많고 별 의미도 없을 것 같아서, 일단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냐면, 학생들의 입장에서가 중요하니까 고2든 고3이든 수1을 공부하는 학생은 일단 제가 그 고2 수1이라고 하는 그 부분, 거기에 있는 수1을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공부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문제집에 지금 고3 상대로 하고 있는 이 수1 문제집은 제가 그 고2 상대로 하고 있는 문제집에 없는 문제 있죠? 없는 문제 위주와 그 다음에 약간 좀 어려운 문제 위주로 제가 해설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너무 쉬운 문제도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간단한 것들은. 그래서 이 강의는 지금 이제 고3에 제가 지수 이렇게 하는 강의는요, 일단은 그 약간 쉬운 문제는 배제하고요. 중위권이나 상위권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위권이나 상위권 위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위권 학생들은 그냥 그 고2 상대로 하고 있는 수1 이쪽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그 1등급 문제, 어려운 문제도 보니까 비슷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1 고2 상대로 하고 있는 그쪽 문제를 보시면 돼요. 자, 상위권 학생 같은 경우는 자, 고2에 있는 그 수1 파트 부분을 뭐 쉬우면 좀 빨리 보시고요. 그리고 1등급 문제 위주, 1등급이나 그 다음에 그 꽃 3개짜리 있죠? 뭐 이런 거하고 지금 제가 고3 상대로 하고 있는 요 수원 파트 이쪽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겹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래요. 자, 지금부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78번부터 봐야 되는데요. 78, 79가 똑같아요. 간단하고. 그래서 일단 패스하고요. 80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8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2x 플러스 y 더하기 2x 마이너스 y승 그 전체 제곱 빼기 또 2x 플러스 y승 빼기 2의 x 마이너스 y승 전체 제곱. 자, 그냥 계산 문제인데요. 그냥 볼게요. 자, 치환하면 좀 빠르겠죠? 편하겠죠? 이렇게. 요거를 제가 x로, 아니, x, a로 볼게요. A 뒷부분을 b 이렇게. 자, 이것도 A, 이것도 B. 뭐 제곱 제곱이니까 합차 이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그냥 전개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는. 자, 합차 이용해 볼게요.
자, 제곱 빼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지금 자, 합차 이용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자, 더해 보면은 b가 사라지겠죠? 2a 이렇게 되고요. 자, 앞부분에서 뒷부분 뺄게요. 자, 그러면은 a가 사라지고 2b가 되겠습니다. 2b 이렇게. 그러면 4ab 이렇게 됩니다. 자, a가 이제 원래대로 갈게요. 자, 2에 x 플러스 y 이렇게 되고요. B는 자, 2의 x 마이너스 y니까 여기 승에 같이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y 사라지겠네요. Y 사라지고 자, 2x 됩니다. 2x. 자, 2x인데 자, 요것도 4도 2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답은 2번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82번이요. A가 0보다 크고 1이 아닐 때, 자, 요 값을 간단히 하라는 거네요. 그쵸? 이 값을 간단히 하라는 말입니다. 자, 요 간단히 할 때, 자, 어차피 다 A가 있잖아요. A의 몇 승이기 때문에 A 이렇게 크게 있고요. 자, 요 위에만, 자, 위에 것만 요거, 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요거 A에, 자, 세제곱의 루트 있으니까 여기 2분의 3이에요. 2분의 3 이렇게 되고요. 자, A 4제곱 있죠? 자, 이거 암산할게요. 이거 3 분모로 가요. 이것도 2가 있는 거죠? 분모로 가요. 6분의 4. 그죠? 6분의 4. 약분하면 3분의 2 되겠죠? 3분의 2는 빼기가 돼요. 이렇게 3분의 2. 그죠? 그 다음에 뒷부분 할게요. 자, a분의 1인데 마이너스 승 있죠? 여기 마이너스 승. 그러니까 역수 돼가지고 다시 a 돼요. 자, a의 4제곱인데 루트 있네요. A 제곱 되겠죠? A 제곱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전체의 6제곱이니까 이거 곱하기 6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위쪽에 있는 요 값이 k가 되는 겁니다. 자, 계산요. 자, 분배 법칙 해줄게요. 이렇게 분배 법칙. 자, 6 곱하기 2분의 3 해주면요. 약분되고 3, 3, 9 되겠네요. 빼기 3분의 2 곱하기 6 하면요. 또 약분되고 2, 2, 4. 여기는 2, 6, 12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5 더하기 10이니까 17. 답은 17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85번 볼게요. 부등식. 자, 1보다 크고, 여기 m의 n-5승, 그 다음에 n의 8-n-8승. 자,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mn에 대하여, 자, A값, B값, C값이 있고, 자, 대소관계. 자, 대소 비교네요. 그쵸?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대소관계니까요. 자, 대소관계 알고리즘판 한번 보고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수학 잘하시려면, 자, 이 알고리즘판이 머릿속에 많이 들어있어야 돼요. 어떤 부분을 공부할 때, 아, 그러면 그쪽에 해당하는 알고리즘판이, 자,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일단 대소관계 보시면요. 자, 부등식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푼다. 그러니까 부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대소관계는. 그러면 부등식 성질을 많이 알수록 대소관계 잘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몇 가지 좀 들어드릴게요. 자, 많이 쓰이는 거. 자, A랑 B랑 B가 크다고 할 때요. 자, 양수고. 자, 양변에 각각 똑같은 승식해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요. 자, 양수승이에요. 양수승. 자, 음수승이 한다. 음수승은 뭐냐면 음수승은 역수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따로 해놨어요, 여기. 자, 만약에 역수가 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자, 역수가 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그래서 똑같은 거 제곱 또는 세제곱 또는 2분의 1승식 이런 거 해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양변에 로그를 취해도, 자, 밑이 1보다 큰 거 취할 때는 안 바뀌어요. 보통은 다 1보다 큰 거 취하니까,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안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혹시나 밑이 1보다 작은 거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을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자, 이거는 이제 로그 성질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더 하시고요. 일단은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쓰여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거 대소 비교하라 그러면요. 이 가운데 부등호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쭉 성질을 이용해서 전개시키면 돼요. 자, 예를 들어 이거 역수 취했어요. 역수 취할 때 바뀌겠죠? 한번 바뀌었어요. 한번 바뀌고. 자, 이거 이항한 거예요. 이항하고 뭐 계산하고 양변 제곱. 제곱해도 안 바뀌죠? 그 다음에 이건 계산 결과니까 당연히 안 바뀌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크니까요. 지금 전개 과정에서 한 번 바뀌었죠? 한 번 바뀌었으니까 처음 문제는 얘가 더 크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자, 돌아와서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ABC 대소 비교하는 거예요. 자, 문제를 잘 보니까요. 자, 여기 잘 보시면 A가 M에 요거 m-8분의 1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M에 n-5니까 이게 안 맞잖아요. 여기 보니까 이쪽 거랑 바뀌었네요. 그죠? 분모로 오고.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이 모양을 만들려면요. 자, 뭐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요. 자, n 빼기 5 m-8 있죠? 자, 이거 분의 1승을 해주는 거예요. 자, 양변에, 자, 이거 3개네요. 3개 다 할게요. 이렇게 있을 때 각각의 요거 분의 1승, 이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 승을 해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일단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자, 이게 1보다 컸죠? 그리고 자연수고, 그럼 요 값이 n-5가, 자, 요게 1보다 큰 수가 돼야 돼요.
즉, 0보다 큰 수가 돼야 돼요. 0보다 큰 수가 돼야지만이 이 값이 1보다 크게 돼요. 그렇죠? 이게 자연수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자연수 3, 3의 뭐 0승도 1이죠. 그렇죠? 3의 1승, 2승 이렇게 이런 것들은 1보다 큰 수가 되는데, 이런 것들 1보다 큰 수가 되는데 마이너스 이런 것들은 역수돼. 3분의 1, 9분의 1 되니까 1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가 돼야 돼요. 분수도 상관없고. 근데 어차피 뭐 자연수니까. 그래서 일단 0보다는 커야 돼요. 그래서 n-5가 0보다 크고 n-8도 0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다 양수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값 자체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다가 여기 다 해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자, 2승을 다 해주는 거예요. 자, 다 해주면요. 치고요. 자, 1은 그대로 1 되겠죠? 1 되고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에다가 요거 해주면 자, m에 m-8분의 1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해주면 n에 m-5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들의 대소관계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A라는 값을 보면요. 자, 1하고, 그러니까 요 값하고 요거 두 개 곱한 거네요. 그렇죠? 두 개 곱한 거. 예를 들면 이 값이 뭐 한 2 정도, 3 정도라고 보시면 2 곱하기 3에 해당하는 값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대략적으로요. 자, 그 다음에 B를 보시면, 자, B 값을 보시면요. 자, 요 앞부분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죠. A랑 비교할 때, 이렇게. 그쵸? 뒤는 똑같아요. 뒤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자, 2 곱하기 3, 6 같은 수인데, 요 값이 역수가 된 거예요. 2분의 1로. 그쵸? 2분의 1로 역수됐기 때문에 A랑 B랑 비교하면 A 값이 더 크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 A랑 B랑 비교해보면 A가 더 큰 거 알 수 있고요. 자, C를 볼게요. C를 보면은, 자, A랑 비교해보면 A 이거 똑같고요. 뒤쪽 부분, 여기가 마이너스가 얘는 생겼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 부분이 역수된 거예요. 요 부분이 역수. 그럼 A랑 C랑 비교하면 당연히 A가 크고요. 이제 B랑 C랑 비교해보면요. B는 요 부분이 역수가 된 거죠. 그쵸? 그쵸? C는 얘가 역수가 된 거예요. 자, 제가 아까 역수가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고 했죠. 반대가. 그쵸? 반대가 돼서 자, 요 부분이 더 큰 거예요. B 값이 더 크게 되는 거예요. B 값이. B 값이. B하고 C하고는 B가 더 크다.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 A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이렇게 되겠네요. 1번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부등식 대소비교 성질을 알고 계셔야지 요거를 좀 쉽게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른 풀 하나 말씀드리면은 지금처럼, 자, 아까 제가 숫자를 대입한 것처럼 적당한 M과 N, 요걸 만족하는 M과 N을 숫자를 찾는 거예요. 자, 이거는 수치 대입이라고 그래요. 자, 이게 문제 유형으로 보면 약간 그 부정방정식의 성격인 거예요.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대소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문제를 낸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부정방정식 개념을 도입해서 우리 부정방정식에서 수치 대입 이용하는 거. 그렇죠? 그거를 쓰는 거예요. 부정방정식은 항등식과 방정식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항등식의 성질인 수치 대입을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mn을 찾아서 즉 mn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대소 비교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수치 한번 대입해 보면요. 이게 좀 커야 되니까 이 순을 크게 m에다가 10 집어넣고요. 자, m에다가 10 대입하고요. 10. 이건 좀 작으니까 n에다가는 한 6 정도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6. 그죠? 그러면은 여기 6 빼기 1 되고 m은 10이니까 여기가 10 되고요. 10. 그 다음에 오른쪽 볼게요. M에다가 10 집어넣으면 요건 2 되고 n은 6이니까 6의 제곱해서 36 되니까 만족하죠. 그쵸? 그래서 n에다가 6, m에다가 10, 요 ABC에다가 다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어느 게 큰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소 비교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서술형이면 이렇게 풀면 안 되고요. 시험 볼 때 이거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수치 대입을 해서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도 수치 대입해서 풀면은 시간도 덜 걸리고 좀 빨리 풀 수도 있어요. 근데 공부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맨 처음 설명드린 거 이런 거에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3번 보겠습니다. 자, 이 전 나머지 문제들은 그 고2 수원 참고하세요. 거기 다 같은 문제들이에요. 자, 103번. 자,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n의 k분의 4승의 값이 자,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fn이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자, 예를 들어 f의 6은 3이다. 자, 이렇게 어떤 정의가 주어지면 이 정의의 감을 잡기 위해서 어떤 예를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해보고 느낌이 안 오면은 몇 개를 더 본인이 직접 대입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뭐다? 이해하는 방법이에요. 어떤 거? 이해. 자, fn이 8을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6을 집어넣고, 자, n이 6이죠? 그쵸? 자, n에 6을 집어넣고 다시 읽어볼게요. 자, 2 이상의 자연수 n. 자, 6에 대하여. 자, n의 k분의, 그러니까 6의 k분의 4. 그쵸? 자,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 자, k가 몇 개 나오냐 이거죠? 자연수가 되려면. 자, <clears throat> k가 될 수 있는 게요. 자, 4의 약수들만 돼요. 약수 2의 값이 있으면 약분되고도 분모에 남는 나머지가 있기 때문에 전체 값이 자연수가 될 수가 없어요. K는 뭐다? 자, 4의 약수. 자, 4의 약수니까 자, 1, 2, 4에서 개수가 3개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3이 나온 거예요. 그쵸? 자, 그럴 때 문제가 fn이 8. 자, fn이 8, 즉 약수 개수가 8개가 나오는 거를 찾으라 이거죠. 자, 8개. 그러니까 자, 8개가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느냐 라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를 한번 제가 감을 잡기 위해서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지금 6이 있는데, 자, 2 이상의 자연수니까 2부터 한번 해볼게요. 2, 3, 4 이렇게. 자, 만약에 2가 있어요. 2의 k분의 4. 그럼 k가 될 수 있는 것도 1, 2, 4. 여전히 1, 2, 4 4개죠? 예, 3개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3이라고 치면요. 이렇게 해도 k가 될 수 있는 거는 4의 약수인 1, 2, 4, 3개. 자, 근데 만약에 4라고 하면 4에 이렇게 있으면요. 이 4가 제곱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떻게 바뀌냐면, 자, 2의 제곱이니까 k분의 2, 4, 8 이렇게 바뀌어요. 그쵸? 여기서 뭔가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k 값은 8의 약수가 되겠죠. 8의 약수 1, 2, 4, 8 해서 이때는 개수가 이제 몇 개가 된다? 4개가 되는 거예요. 4개. 아, 이거 바뀌는구나. 그쵸? 그럼 5의 k분의 4 안 바뀌죠? 지금 6도 안 바뀌었죠? 그쵸? 1, 6은 2 곱하기 3으로 이루어진 숫자니까. 자, 이런 것들은 안 바뀐단 말이죠. 그럼 언제 바뀌었냐면은 4. 4라는 거는 2의 제곱이기 때문에 바뀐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어떤 게 이게 바뀌기 위해서는 요 밑이, 자, 밑이 어떤 2의 어떤 승 또는 뭐 3의 승도 상관없겠죠. 이렇게. 여기가 뭐 제곱이나 세제곱 이런 것들 되면은 이 분자, 요 4가 지금처럼 뭐 8이나 다른 수로 바뀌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거를 간파를 하셔야 돼요. 느낌이 안 오면 숫자를 더 대입해 보세요. 자, 더 대입을 해보시면 느낌이 더 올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다시 문제로 와서요. 약수의 개수가 8개. 그럼 약수의 개수 8개 나오고, 자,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작은 거를 구해볼게요. 자, 우리 약수의 개수가 이렇게 2 곱하기 뭐 이렇게 했을 때요. 자, 여기다가 플러스 1씩 한 다음에 곱해주죠. 그 약수의 개수 나와야 되는데, 자, 8이 나오려면 8 만드는 숫자가, 자, 적당히, 자, 2 곱하기 4가 8이죠. 그쵸? 2 곱하기 1, 1, 8은 하나가 너무 커지고요. 자, 2 곱하기 4. 그러면은 플러스 1씩 해준 거니까 하나가 3이 되고 하나가 1 되면 되겠죠? 3, 1이 되면 되는데, 여기에 3이 들어가는 게 값이 더 작아지겠죠? 그래서 결국 2의 3 곱하기 3의 1승. 그래서 3, 8은 24. 자, 24의 약수의 개수가 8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자, 제일 작은 숫자입니다. 자, 약수가 8개 나오는 숫자 중에 가장 작은 숫자는 24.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와가지고요. 자, 여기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면요. 문제가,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승이 k분의 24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 이렇게 뭐가 있고.
자, 이건 이제 제곱수가 아니죠. 제곱 끄집어낸 상태에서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K가 24의 약수 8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것을 자, A라고 한번 해볼까요? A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문제 모양으로 바꾸면 K분의 이거를 4로 바꾸려면요. 자, 이게 4, 6, 24니까 6이 안으로 들어가서 A에 6 이렇게 돼요. 그래서 n 값이 A의 6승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 가장 작은 거려면 a 값이 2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n은 2의 6승 이렇게 되면 됩니다. 자, n이 2의 6승 이렇게 되면은 자, 2의 자, 여기에 k의 24가 돼서 k 값이 24의 약수의 개수인 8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n의 최소값은 2의 6승. 자, 2의 5승이 32죠. 2 곱하면은 64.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